매일 묵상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 목요일 아름다운 것을 지킬 소명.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불러주셨다. 그것은 우리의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에 따른 것이다. 이 은혜는 영원 전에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인해 드러나게 되었다. 예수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않을 것을 밝히 드러내셨다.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해 나를 선포자와 사도와 선생으로 세우셨다. 이로 인해 내가 다시 이러한 고난을 당하지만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내가 믿고 있는 분을 알기 때문이며 내가 맡은 것을 그분에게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하기 때문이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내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표준으로 삼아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 내게 특별한 선한 일들을 지키도록 하여라. 너도 알다시피 아시아 지방의 모든 사람이 나를 버렸다. 그 중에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있다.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기를 빈다. 그는 내게 자주 기쁨을 주었고 또 내가 쇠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가 로마에 있을 때는 더욱 열심히 나를 찾아와 만나 주었다. 그날에 주께서 그에게 궁, 주의 긍휼을 베푸시기를 빈다. 너는 그가 에베소에서 나를 얼마나 많이 도왔는지 잘 알고 있다. 아멘. 묵상 길잡이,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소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육 절에 기쁨을 주었고에 해당하는 헬라어의 원형 아나프쉬코는 숨 돌릴 시간을 주다, 재충전하다, 새롭게 하다, 격려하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를 기록할 당시 투옥 중이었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많은 사람이 그를 돌보지 않았지만 오네시보로는 바울 곁에서 그를 격려하며 그가 재충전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셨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자신만 간직해서는 안 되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담대히 전해야 합니다. 첫째, 복음의 핵심이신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의 근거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놀라운 은혜의 세계가 열리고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둘째, 복음을 지킬 의무. 지난 역사 속에서 수많은 성도가 환난과 핍박을 당했으며 순교를 당했습니다. 성경이 불태워지기도 했고 교회가 공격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지켜졌습니다. 복음은 사라지지 않으며 그런 일은 불가능합니다. 복음은 마지막 날까지 계속해서 전해질 것이며 죄인들을 구원할 것입니다. 셋째, 복음을 위한 희생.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비롯한 수많은 하나님의 종이 고난을 견뎠고 생명을 바쳤습니다. 우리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며 복음을 위한 헌신과 희생을 언제나 각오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의 소명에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며 복음의 선한 일꾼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의 결론인 생명의 면류관과 영원한 상급을 기대하며 오늘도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적용, 그 메시지의 능력. 하나님의 메시지는 복음의 사람들을 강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메시지의 위력입니다. 메시지에는 현장을 돌파할 수 있는 능력, 현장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 현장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반대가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공격이 거세도 물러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적이 강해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납니다. 돌을 던지면 맞습니다. 쓰러집니다. 버려집니다. 그리고 다시 벌떡 일어섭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힘이요, 강력한 말씀의 힘이요, 메시지 안에 숨어있는 비밀의 힘입니다.
허락되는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영원히 값지고 아름다운 복음을 위해 기쁘게 헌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